새해 진우회 신년 하례 모임. 이천이십 년 새해 진우회 하례 모임을 일월 십칠일 Blacktown에 있는 Workers Club에서 가졌습니다. Bushfire로 호주가 까맣게 타 생태계가 파괴될 위기에 놓인 처참한 재앙을 겪고 있는 요즘, 반가운 빗속을 우산을 받고 가는 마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펑펑 내려주기를 빌고 또 빌었습니다. 좀 늦게 대처, 도착했더니 낯익은 반가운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식사 후 김봉환 고문님의 인사,
새해가 왔습니다. 예, 여러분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평화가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김석환 코디님의 이천이십 년도 행사계획 설명이 있었습니다. 일월 십칠일 금요일 신년하례, 이월 십오일 토요일 Clean Up Meadowbank Park, 삼월 일일 일요일 Clean Up Day Australia Kissing Point, 사월 십팔일 토요일 Kokoda Memorial Park Ross, 오월 십오일, 오월 십팔일 토요일 Eastwood Community Clean Up, 유월 이십일 토요일 유엔 지구환경주간 환경세미나, 칠월 이십육일 일요일 National Tree Planting Day, 팔월 십오일 토요일 정기총회 Meadowbank Park 겸해서 팔순기념, 구월 십구일 토요일 유엔 Clean Up the World Day Kissing Point, 시월 이십삼일 금요일 Breakers 또는 Granny Smith Festival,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 Hawkesbury River Clean Up 및 망년회, 이어서 십 센트의 행복이란 새해 단상을 쓰신 김성두 목사님의 글을 소개합니다. 언제부터인지 정확히는 몰라도 플라스틱 빈, 빈 물병을 갖다 주면 십 센트를 돌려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빈 물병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빈 물병을 쭈그려 들여서 재활용 쓰레기통에 집어넣었는데 이제는 큰 쓰레기 봉지에 모았습니다. 빈 물병을 약 백 개 정도 모으면 더 이상 쓰레기 봉지에 들어가지 않아서 빈 물병을 수거하는 곳으로 가지고 가면 십 달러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돈을 받아오는 즐거움이 조금 있었습니다만 시간이 흘러가면서 빈 물병을 모으는 것이 번거롭기도 하고 또 모은 것을 들고 어디로 가야 하고 또 그 빈 물병을 함께 카운팅하는 것도 마음이 좀 불편했습니다. 빈 물병을 카운팅하는 인도 여자가 어찌나 깐깐하게 구는지 꼭 자기 돈을 주는 것처럼 생색을 내는 것 같아서 돈을 받아올 때마다 이제 다시는 빈 물병을 모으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 가까이에 있는 파라마타 강가에 갔었는데 많은 빈 물병들과 여러 가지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강물에 둥둥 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눈에 보기에도 좋지 않았지만 저 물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고기들에게도 저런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엄청 좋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오래 가다 보면 자연의 생태계가 파괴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 같았습니다. 우리 가족이 한 이, 삼 개월 만에 빈 물병을 백 개씩 만드는데 이런 것이 제대로 모아지지 않고 마구 버려진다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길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빈 물병을 모아서 돈을 몇 푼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나 하나라도 플라스틱 쓰레기를 안 만드는 것이 지구의 건강을 위하여 좋은 일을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사명을 가지고 빈 물병은 물론이고 빈 음료수 캔도 열심히 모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빈 물병 하나에 십 센트를 주지 않아도 열심히 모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됐습니다. 새해에는 그 뭔가를 새로 해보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성수 목사님의 생각이 우리 진우회 회원들의 마음과 같다는 것을 새삼 느끼며 오래전 진우회에서 건의하여 이루어진 빈병 십 센트 주기 운동이 결실을 맺고 있어 마음이 뿌듯합니다.
요즘은 지역마다 자동 수거기가 설치되어 있어 빈병을 놓고 있는 많은 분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작은 일이 지구를 살리고 있음을 실감합니다. 올해도 더욱 분발하여 플라스틱 줍는 활동에 앞장서야 한다는 우리의 각오를 새롭게 합니다. 아직도 계몽이 안 되어 많은 분들이 참여를 못하고 있는 것이 아쉽지만 곧 더 많은 분들의 호응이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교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God created our beautiful nature. Our mission is to clean up and conserve it for our future generations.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he clouds. These are priceless gifts for us to share.
We are Fita, Fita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earth for our communities. We are Fita, Fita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world for global harmony.
We are the protectors of the environment, using the four R's: reduce, recycle, reuse, rethink. Together we will clean up the earth in our communiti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od, for blessing us.
We are Fita, Fita forever.
We are Fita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earth for our communities. We are Fita, Fita forever.
We are Fita forever.
We will clean up our world for global harmony.
We are Fita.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ogether we will be as one.
Sharing global harmony.
We are Look at the sky, the earth, the sun. Together we will be as one.